현정이가 6점부터 10점까지 점수가 정해진 과녁에 10발에 사격한 결과이다. 자, 10발에 대한 사격 점수의 분산을 구하시오. 자, 점수를 모두 찾아야겠죠. 자, 지금 10점이 있고요. 자, 9점이 두 번 했습니다. 자, 8점이 네 번이죠. 자, 그리고 7점 두 번 있고요. 자, 6점이 한 번 있습니다. 자, 분산을 구하기 위해서는 일단 평균을 구하셔야 되고, 자, 평균은 자, 10발이니까 10으로 나눠주시면 되고, 자, 다음에 19, 17, 16, 자, 8이랑 7이랑 다음에 15, 그 다음 13. 자, 19랑 16이랑 15랑 다음면, 자, 이게 31인데 31에 19 더하면 50 되죠. 자, 그 다음에 17이랑 13 더하면 30이고요. 그게 전체 80입니다. 따라서 평균은 8점이 되고요. 자, 이제 편차를 구해야 되죠. 편차. 자, 변량에서 평균 8을 빼면 2, 9에서 빼면 1, 자, 9에서 또 빼면 1. 자, 그 다음 8점 모두 0입니다. 그죠? 편차가. 자, 7점은 마이너스 1, 6점은 마이너스 2가 되죠. 자, 편차를 제곱하시고, 자, 편차의 합, 자, 제곱의 합이죠. 제곱의 합을 하게 되면, 자, 4, 7점이 두 번 했습니다. 7점이 두 번입니다. 한번 빠뜨렸어요. 자, 다 더하면 12가 되죠. 지금 10분의 10이니까 1.2가 됩니다. 자, 분산이 1.2고요. 자, 그러면 최종적으로 1.2가 답이 되겠죠.